대표님이 오셔갖고 인사를 하시면서 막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 이제 진짜 그냥 들어오는 대로 입력하는 수준이었거든. 인사를 하면서 나도 아, 예, 형. 최근에 되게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재미있는 일이라기보단 저한테 되게 아쉬운 일이 있었어요. 생일쯤이었을 거야. 생일쯤에 이제 최고의 웹툰 시월드 판타지를 담당하시는 담당자님께서 한번 미팅 식사를 대접해 주신다고 하길래 감사한 마음으로 딱 갔는데 고기를 사주시는 거야. 없었던 충성심이 생기는 듯. <laughs> 본사 쪽 로비에 앉아서 작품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 있었어요. 입구 쪽에서 어떤 사람이 막 들어오는 거야. 주황색 패딩이었나? 그리고 비니 모자를 쓰셨어. 아, 근데 얼굴이 묘하게 낯이 익어. 주호민 작가님이신 것 같은 거야. 아, 설마 주호민 작가님이 나랑 미팅하는 시간이 같이 우연찮게 겹치게 나타나셨다고? 아, 말도 안 되지. 그냥 비슷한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비니를 딱 벗으시는 순간 확실히 알았어요. 그분은 주호민 작가님이시라는 거야. 입구에서 누가 또 들어와. 아, 설마 갑자기 침착맨님이 딱 들어오시는 거야. 보자마자 알겠더라고. 딱 들어오셔서 주호민 작가님 옆에 딱 앉는 거야. 침착맨님하고 주호민님을 되게 좋아한다라고는 생각했는데 스스로 팬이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 좋아한다, 유튜브에 자주 뜨고 내가 찾아보는 선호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직접 보는 순간 깨달았어. 사랑이었어. 내 미팅에서 하던 얘기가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 그때 담당자님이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궁금한 거 엄청 많았거든요. 침착맨님하고 주호민님 얼굴 보니까 다 까먹었어. 뭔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미팅하는 내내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사진 한 장만 찍어달라고 해야겠다. 음식점에서 배달 주문 시킬 때 내가 해야 될 말을 미리 속으로 생각하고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저 진짜 죄송한데 침착맨님하고 주호민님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을 수 있냐고 물어봐도 될까요? 이미지 트레이닝을 다 해놨어. 그 모든 상황들이 전부 시뮬레이션 됐어, 머리에. 어떤 경우의 수라도 침착맨님과 주호민님과의 사인을 받고 사진을 한 장 찍어야지. 무조건 그렇게 됐어. 여기서의 더 이상 변수는 없어. 미팅 끝나서 일어서고 나가시죠? 그때 아, 물어봐야지 했는데 갑자기 입구에서 네이버 웹툰 대표님이 정말 위풍당당한 걸음걸이로 막 들어오시는 거야. <laughs> 싱! 순간 또 백지화. 내가 시뮬레이션 했던 그 수천 가지의 미래 중에 네이버 웹툰 대표님이 걸어오시는 미래는 없었어. 저희 담당자님이 대표님한테 이제 잠깐 인사를 하러 가신다고 잠깐 기다리고 계시래. 알았어요. 그 담당자님이 다시 오시면 침착맨님하고 주호민님하고 사인하고 사진 한 장 찍을 수 있는지 물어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수백 가지의 미래를 또 생각해냈어요. 담당자님하고 얘기하고 있던 대표님이 나를 딱 보더니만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막 나한테 걸어와. 그 수백 가지의 미래 중에서 이건 또 없었어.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랬는데 대표님이 오셔갖고 인사를 하시면서 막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뇌의 90% 정도는 대표님과의 얘기를 하느라고 쓰고 있었고 5% 정도는 어떻게 해야지 침착맨님과 <laughs> 주호민님의 사인과 사진을 받을 수 있을까, 그거를 또 필사적으로 생각해서 또 한 3, 4개 정도의 미래를 막 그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랑 얘기가 딱 끝나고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데 갑자기 대표님이 진돌 작가님이랑 희디 작가님 사인 받고 싶다. 그 얘기 듣는 순간 또 핑! 뭔 소리지 이게?
도대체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를 미친 듯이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었고, 나한테 약수를 하시면서 아, 다음에 만날 때는 그냥 편하게 형이라고 불러. <laughs> 그 말씀을 하는데 그때 이제 진짜 그냥 들어오는 대로 입력하는 수준이었거든. 인사를 하면서 나도 아, 예, 형. 바로 자연스럽게 형이 나와. 오히려 대표님도 깜짝 놀랐어. 어, 그래, 다음에 또 보자. 갑자기 호영호재. 그거를 뒤로 한 채 그냥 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1층에 딱 해서 바깥 공기를 딱 마시니까 침착맨님하고 주호민님을 진짜 눈앞에서 봤으면서 그거 말 한마디도 못 걸고 사인도 못 받고 사진도 못 찍고 나 지금 뭐 했지? 허무함을 느껴본 적이 진짜 많이 없는데 진짜 심하게 느꼈어요. 그걸 본 희디님이 아, 너 침착맨하고 주호민님 그렇게 좋아하는 티는 안 내더만 왜 그렇게 아쉬워해? 아니 나도 그렇게 좋아하는 감정까지는 없었는데 왜 이렇게 아쉽지? 하니까 희디님이 갑자기 내 어깨를 턱 잡더니만은 사랑인 걸 깨달아 버렸어. 다들 그렇게 오타쿠가 되곤 하지. 그래서 요즘 틈만 나면은 길 걷다가 화다닥 왼쪽으로 가서 죄송한데 사인이랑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길을 걷다가 희디님을 딱 바라보면서 죄송한데 사인 하나랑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연습하고 있어. 어떤 상황이 와도 그 얘기를 거스름 없이 할 수 있게. 그게 <laughs> 제가 이제 네이버 웹툰 미팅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